빨리 할아버지 오시라 그래라. 빨리 <laughs> 테레비 사러 가게.
Ông nội đâu?
<laughs>
Ông ơi!
진짜. <laughs>
외국 사람이니까 이거 사야지.
아니, 외국 사람은 작은 TV 좋아해. 얼마까지 깎아주는데?
깎아주는 거 아니지?
<laughs> 도망 못 가는데.
괜찮아요.
잘 나오네.
Ngoài đấy có 5 con, trong này 2 con.
날아갔거든.
날라갔다고?
태풍 다 죽어뺐거든. 다시 꼈어.
아,
Trong ngoài
너희 때려.
너들은 왜 안 날라갔대?
또 때려.
nuôi Tết thì những con trong kia Tết về ăn Tết.
응?
여기야 다. 그래 여기야. 오. 아직 기억하네.
당연하지. 야, 그래도 2년을 살았다. 어? 당연히 기억해야지. 2년을 살았다. 차가 안 비켜주네. 그렇게 하이퐁 피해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모양이다.
공사.
그래서 많이 안 고장난 데가 별로 없네.
많이 안 당했지. 아, 더 바로바로 고쳤으니까. 사람들도 고치는 거지.
주유소 그대로고, 제 아저씨는 모르겠고,
<laughs> 그대로고. <laughs> 우리 지금 어디 가고 있는지 얘기했어?
뭐 할아버지 댁에 가고 있습니다. 동생집이 동생집. 우리가 다낭에서 하이퐁에 오기 전에 한 3일 전에 할아버지가 긴급히 전화를 주셔가지고 보고 있던 테레비가 운명을 달리했다고.
연락 왔어요. <laughs>
그래서 긴급하게 전화가 와서 야, 너가 돈 모아서 테레비 하나 사줘라.
야, 그런 말 아니잖아.
이렇게 돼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우리 온 가정은 점씩 모아서.
그래서 온 가족이 품파이를 했는데 외국 사람 너는 조금 더 내라 이래가지고 외국 사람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조금 더 내기로 했습니다.
<laughs> 외국 사람. <laughs>
그래서 삼성이냐 샤오미냐 두 개를 놓고 지금 저는 삼성 거를 샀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삼성이 이게 가격이
좀 세.
참 이게
조금 아닌 것 같다. <laughs> 많이 세.
그래서 일단 정확하게 가격을 한번 알아보고 가서
그냥 시마이?
샤오미 무슨 시마이는 씨 뭐야?
샤오미. <laughs> 빵빵을 씨!
아, 이건 거야?
미친 남편 씨.
아, 이거 못 찾겠다. 헷갈리네.
아, 내가 분명히
그래, 비에테 그 빨간색 간판이 있었잖아. 나 그것만 보고 찾아왔단 말이야. 그거 왜 없어졌지?
안 파니까.
그래서 내가 못 찾았잖아.
베트남 그거 안 사니까.
진짜.
<laughs> 됐어, 여기.
아이고, 놀래라, 이 새끼들아.
아. <laughs> 저기 나도.
Ôi ôi, trời ơi, ôi ôi, mình con vừa mới ngủ dậy à? Ôi ôi ôi.
진짜. <laughs> 뭐야?
<laughs> Ôi ôi, thế nào vậy?
자다 일났는데? 호주 왜 이래 이거? 반가운 거야? 어쩐 거야? 아, 진짜 진짜. 어? 반가운 거야? 어쩐 거야?
Bà Hiền đâu?
표정 왜 그래?
Bà Hiền đâu?
이 새끼들.
À, ôi, bà Hiền đâu?
이 새끼들.
Bà bán bánh mì này, bánh mì ngon lắm. Vừa mới mua nóng xong.
Xong mày ăn đi này.
Mua cho tít ăn đấy, bán đi. Ừ.
빨리 할아버지 오시라 그래라. 빨리 <laughs> 테레비 사러 가게.
Ông nội đâu?
<laughs>
Ông ơi! Ông nội ơi! Nhà ông nhà.
야, 확실히 애가 비율이 그냥 <laughs> 애인데도 비율이
<laughs> Mát chén, cô mua thảm 네, 너무 말랐다. 아무도 안 먹어. Ông ơi!
날씬한 거야.
Đi ông ơi!
비만보다 나아. 요즘 애들 비만이 너무 많아, 우리나라는.
Cụ đâu? Cụ đâu? Cụ cắt cho ai?
진짜. <laughs>
Đâu tivi cháy đâu? <laughs>
D, D,
Đi mua tivi.
TV, D.
Đi tivi đi.
<laughs>
고무 팔았어.
아, 고물로 팔았어?
몇천 원 팔았어. bán 40, 2,000원 팔았대.
2,000원?
Cô bé đi chơi đi.
아, 근데 2,000원은 좀 너무한데? 안에 기판하고 이런 거 그래도 그보다 너무 웃긴데.
Đi chơi đi. Đi chơi. Người nó đài như cái đây vậy.
오랜만이네.
<laughs>
택시 타고 갈까?
Hay là đi taxi đâu đi.
그래, 다 같이 움직일 낀데 택시 타자 그냥.
맞지?
와, 그래도 참 진짜 그리 불편하고 온 게 좋네 또. 야, 이 고향에 온 느낌이네. 계속 싸고 있는 모양이야.
Bà Hiền bảo nó vừa ngồi nó vừa é rồi.
No! 야, 싸면서 걷는 거 아니야?
À! Nào ấy. Nhanh đưa tôi đi. Ông bà à, bố mẹ giống vậy. Cháu hay ăn bún ăn mì.
그 산소 한번 가봐야 되지 않나?
Sao cho cả chẳng cái đây.
어디가? <laughs>
<laughs>
울싸. 할부지 테레비를 사러 왔습니다, 드디어. 할부지. <laughs> 아니, 솔직히 할아버지들이 저녁에 뭐 할 거야. 테레비 보는 게 낙일 건데.
며칠 동안 텔레비전 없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은 유튜브 보는 낙인데 그게.
핸드폰 없는 느낌이지.
그러니까 이게 친척들이 돈을 조금 모아서 사는 건데
하루만.
우리가 조금 더 많이 내는 걸로. 왜냐면 외국 사람이니까.
외국 사람.
나는 외국 사람이니까 외국 사람은 더 내야 된다.
외국 사람이니까 이거 사야지.
아니, 외국 사람은 작은 TV 좋아해. 예, 비싼데. LG 거도 괜찮지. 1080만 원 돈이네. 너무 크다.
Ừ,
너무 커. 집이 쫓겨난데 뭐. 그래, 이게 알맞은 거지.
이거 마음에 든대.
아, 할아버지가? 이게 음성 그게 되는 거야?
둘 다 음성 다 돼. 네, 할아버지 괜찮대.
이 두 개가 뭔 차이야?
Hai cái này nó khác nhau như thế nào anh? 이거 2023년, 저거는 2020년. 아, 22년.
아, 그거 하면 되겠네. 얼마까지 깎아주는데?
깎아주는 거 아니지?
<laughs> 아씨, 내 폰 바꿔야 되는데 내 20인데 지금. 얼마야? 3천만 동, 한 150만 원? 몇 기가? 256. 냈어?
응?
돈 냈어?
우리 30만 원 내고 고모하고 동생은 20만 원.
응. 잘 있구만, 이놈.
Đây cháu mình.
다 했나, 이제?
응.
Cảm ơn này.
Cảm ơn thằng Tây.
Cảm ơn cháu.
Cảm ơn thằng Tây, thằng Tây. Tụi nó đi đến đâu rồi?
사실 할아버지 저 다리가 불편한 게 월남전 때 이제 저 다리를 다치셔가지고 불편한 거거든요. 이씨 방금 나한테 뭐라 그랬냐면은 한국 사람이랑 싸우다가 다쳤다고, 한국 사람 때문이라고.
한국 사람 아니야?
저씨. 아, 양아치.
미국 사람이야? <laughs> 나 계속 한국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야, 우리나라 사람이 맞을 수도 있는데 우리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어 그때는. 그런 얘기 하지 마, 씨.
어차피 나도 그 눈치 아니까 할아버지 한 번도 얘기 안 했어.
네, 그런 얘기 하지 마. 아, 양아치네 이거 진짜. 씨.
아, 얘기 안 했어.
그래.
Đang bảo đi uống cà phê.
<clears throat> 나 레드불.
레드불.
어쨌든 할아버지 테레비는 이렇게 한 대 장만해드렸습니다.
Giờ máy xanh giờ làm ăn vớ vẩn á.
외국인으로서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했습니다.
Quanh mà có nhỏ nhỏ đi vào.
나와라. 과연 또 안에까지 들어가 줄라나?
들어가.
Quán tạp hóa
베트남이 좋은 게 진짜 택시가 진짜 좁은 구석구석까지 다 들어가 주거든요.
응.
여기 그러니까 여기 안으로 들어갑니다.
할아버지 다리도 불편하니까.
이게 진짜 딱 차 한 대 딱 간격이거든요. 그 놓을 때 앞전에도 아까 전에도 백으로 나왔거든요. 결국 들어갑니다.
응.
대박. 대박.
Alo. Đi đi chuẩn bị.
이것이 베트남이다. 대박입니다. 잡히제. 으이싸. 우와와와와와. 아이고, 아이고야. 개똥 야무지 싸놨네. 아이고, 새끼들.
đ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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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i.
<laughs>
또 전화 왔어. 만약에 오늘 밤에 배달 못 해주면 내일 같이 우리 마음대로 반품할 수 있다고. 그냥 안 산다. 근데 뭐 내일 되겠지.
내일은 해주겠지.
응, 유재석 같아. 근데 와, 진짜 어떻게 유재석 그렇게 닮았지? 맞지? 눈 봐.
빡빡빡. 갑시다.
여기 오랜만이지?
겁나 오랜만이네. 과연 어딜까요?
Ở ngoài nấu nướng nhỉ?
Làm gì cô làm có gà, có ốc, có ếch. Tao ghi chữ to tao dễ nhìn không ạ?
<laughs> Cho một con gà này không?
<laughs> Chữ bé khó dễ.
No no no.
아, no no no. 개구리 no.
<laughs> 이렇게 해야지.
No no.
일단 오빠 좋아하는 거 했어.
나?
닭 도망 못 가는 닭 했어.
도망 못 가는다.
Với lại thế nó đồng ý phải rồi sao nhỉ? TV는 7시 배달해준대. <laughs> 오늘.
내일 7시? 오늘 7시?
Ra đây mẹ bố.
얼마 안 남았네.
Vậy sắp giao rồi nhỉ?
어이구, 저이.
Em mời đến đây kìa. Thế chẳng ngồi vậy thì sao?
또 소라. 또 소라야, 또 소라.
Ghế ở đâu? Ai biết được người ta thôi kệ đi, ngồi đỡ đi.
Sang quạt cây sung á.
응?
Gà này gà chiên.
Kia dẫn sang quay cái đám, quay đám cưới xong.
Ờ.
맞습니다.
Cái này hay lắm.
도망 못 가는다. 왜 도망 못 가느냐면, 보여줘, 박도리.
Ừ. 이거 이렇게
Con dao cắt ra thành bông hoa nó.
bông hoa cơ.
왜 도망을 못 가냐면, 이렇게 있기 때문에 도망을 못 갑니다.
어. 아, 네. 맞아.
이 안에 닭이 한 마리가 또 와. 이 음식의 이름을 직역을 하면 도망 못 가는다. 도망 못 가죠?
자기야, 오빠 리뷰하고 있잖아.
뭐?
무슨 어떤 음식인지.
아.
엄마가 갑자기 걔도 생각해라. 걔 밥도 챙겨줘야 돼.
<laughs>
<laughs> 옆에서.
갑자기?
아니 엄마도 정상 아니야 내 볼 때. <laughs> 아까 아줌마 오고 있는데 여기는 겁나 늙은 할머니 일하고 있네.
근데 할머니 못 들었잖아.
들었어. 그게 얘기했어. 얼굴 보고. 아이고야 여기 늙은 그 웨이터 한 명 있네. Bọn này nó ăn ít đâu, toàn ăn nước.
아, 할아버지 테레비 한번 점검하러 왔습니다. 잘 설치가 됐는지.
<laughs> 오. Đúng không?
오, 좋았어.
Con nói đâu. 괜찮네.
잘 나오네.
Ừ. Cái đời này.
조금 더 큰 걸 사도 될 뻔했나?
뭐,
Du lịch Sapa.
<laughs> Sapa 여행. <laughs>
Sapa đây.
Cái đều phải nói như vậy để bấm nó dễ.
Sapa thì cũng đến rồi.
10 điểm, 10 điểm. <laughs> 10점.
아, 10점.
100점이야 그거.
새거 박스채로 가지고 온 거 맞겠지.
Thế mà
Thế là nó đem cái mới là nó đem cả hộp.
테레비는 전시되어 있는 거 사면 안 좋거든.
nó bé.
계속 틀어놓잖아. 그래서 수명이 안 좋단 말이야.
Ừ.
냉장고 세탁기는 진열되는 거 사도 돼. 안 돌려보니까.
Ừ. Ừ.
테레비는 그 매장에 계속 틀어놓더라 이거.
Ừ. Đúng rồi, 오토바이 배달하고 왔대.
아,
Cái hôm mà bà mua cái tủ lạnh kia.
오케이.
Vâng, thế thôi, thôi ông đi đi, không thì muộn tí tối. 그래도 할아버지 봤으니까 다행이지.
응, 맞다, 맞다.
조금만 더 늦었으면 할아버지가 없어.
오는 길에 할아버지를 만났거든요.
Xe ông để ngoài kia rồi.
결혼식장 가고 계신 거를
Cháu về đây, cháu lên thằng Tít, cháu cẩu nó lên đấy.
테레비 설치된 거 보러 가야 된다고 같이 왔어요.
Về xong lại đi quay tiếp.
Vậy à?
À.
Đấy, con kia lúc mê.
닭 봐. 닭 봤어?
어?
Đấy. Ngoài đấy có 5 con, trong này 2 con.
날아갔거든.
날라갔다고?
태풍 다 죽어뺐거든. 다 죽였어.
아,
Trong ngoài.
Nuôi Tết à?
너들은 왜 안 날라갔대?
Ừ, nuôi Tết thì những con trong kia
Tết Tết đi.
응?
Tết về ăn Tết.
우리 설란 와서 먹으래.
아, <laughs>
Đây mà dòm vào đây không.
큐즈, 응.
아, 닭을 이제 맨발에 산 거야?
설 그 태풍 치는 거라서.
그래, 그래.
<laughs> Tết về thịt. Gửi ông tí tiền lên ăn cưới, mai có mừng đám cưới thì đám cưới. <laughs> Không hết tiền rồi nhưng chỉ có tí vậy thôi. <laughs>